안녕하세요. 대박수지 경매장입니다. 자, 어저께에 이어서 오늘도 벼룩시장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봤습니다. 네, 벼룩시장은 다음 주 목요일에도 계속해서 진행을 예정이고요. 자, 내일은 직원들의 재충전 시간 그리고 물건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내일 하루는 쉬고요. 토요일, 일요일 그리고 화요일 경매가 이루어집니다. 저희 그 대박수지 경매장은 한 주를 보면 화요일, 토요일 그리고 일요일 이렇게 3일 동안 경매가 이루어지고 수요일, 목요일은 벼룩시장으로 진행이 됩니다. 토요일 날 경매 물건들이 지금 현재 속속들이 들어오고 있고 많은 물건들이 지금 현재 들어와 있고 그리고 여러분에게 공지드렸듯이 공구와 은제품 이런 물건들이 다량으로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계절가전 갤러리가 준비되어 있고요. 토요일 날은 갤러리가 세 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선우 사장님 그리고 능곡 사장님 그리고 정갤러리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토요일 날 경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. 내일 하루는 푹 쉬세요. 그리고 토요일 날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여러분을 위한 것이고 또한 저를 위한 것입니다. 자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토요일 날 경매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